가을 하늘은 고운 빛으로 흰구름과 함께 셀 수 없을 만큼의 그림을 매일 그려내고 있다. 이 파란 하늘을 한참이나 바라보고 또 보아도 새롭기만 하다. 눈이 부시도록 맑은 햇살은 드문드문 회색빛으로 변해가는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듯하여 그만 부끄러워진다. 이 좋은 계절에 집안에만 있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. 그럼 나서지 않으면 이건 나에게 유죄지 하는 친구와 함께 소소한 나들이를 약속한다. 트인 하늘가를 따라서 부담 없이 걸을 수 있는 곳으로 어디든 가보자 하니 내가 살아온 서울 안에 멋진 곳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. 이렇게 모르고 있었구나. 요즘 유행하는 말로 현타가 온다. 가을 꽃들도 그 향내로 하늘을 향하니 그 매력이 더해진다. 마치 다른 세상이 펼쳐지듯 그 경이로움에 아, 너무 좋다. 그렇지? 우리 나오기를 참 잘했어. 가을이면 더 바쁘게 일에 쫓겨 마음에 여유가 없었던 그런 시절도 있었다. 그때 창가에 비치는 오후 햇살은 나를 측은하게 바라보고 있었고 얼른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다. 그래서인가 지금 이 여유롭고 자유로운 시간에 방해받지 않음 또한 얼마나 소중한 일상인가. 걷다가 이색적이고 간단한 음식으로 요기를 하러 식당에 가보면 벌써 젊은이들로 가득하다. 이 또한 놀라운 일이다. 이 시간에 여유를 즐기는 이들이 많이 있다니. 우린 상상도 못해본 이 풍경의 친구와 나는 우리 지금이라도 더 늦기 전에 말이야 하며 마음으로 통한다. 맑은 가을 하늘에 마음껏 마음을 드러내고 화창하게 웃으며 한 걸음 한 걸음으로 느끼며 걷는 이 신선함. 어느새 마음은 하늘에 닿아 미소로 다가오며 그 환한 기쁨을 담뿍 담아오는 길은 언제나 산뜻하다. 그래, 오늘이 우리에게 가장 젊고 좋은 날이야. 다음엔 따사로운 햇살 받으며 두 다리 쭉 펴고 노닥노닥 옛날 이야기 나눠보자. 그거 좋지. 그럼 우리 어디로 갈까? 마음결이 맞는 사람과 손잡고 마냥 걷고 싶은 요즘 유난히 시간이 더 아쉬워진다. 가을아, 천천히 가렴. 난 이 가을이 너무 좋아.